안녕하세요. 저는 국제재활필라테스협회 대표 서재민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저희가 정말 많은 필라테스 강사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만나고 이 필라테스 강사에 도전하거나 아니면 센터 운영하시는 분들도 주변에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제 경험과 노하우, 그분들과의 관계 속에서 얻은 지식들, 지혜들 이런 것들을 좀 나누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으로 유튜브를 찍어서 이렇게 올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온전히 제 스스로가 생각하고 경험한 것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과 의견이 다를 수는 있어요. 그래도 좀 선입견 없이 아, 저런 부분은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이런 부분만 선생님들이 얻어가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할 내용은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강사로 일하면서 어떤 팁이 있는지, 어떤 노하우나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일해야 되는지 이런 질문들을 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할 건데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받는 것 이상으로 일하시라는 거예요. 내 급여만큼만 일하려고 하지 말고 거기에서 주는 그런 돈의 가치 이상으로 내가 더 일해보려고 노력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일단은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예전에 이 필라테스 센터를 창업하기 전에 창업 자금을 좀 모으기 위해서 제가 20대 초반의 이야기인데요. 키즈 카페에서 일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목표한 돈을 마련하기까지 여기서 일해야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일했는데 거기서 일하면서 정말 즐거웠거든요. 같이 일하시는 분들과의 관계도 너무 재밌고 오는 아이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거나 같이 놀아주는 것도 너무 재밌고 그냥 모든 게 즐거웠어요. 왜냐하면 저는 또 목표한 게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안에서 정말 내가 모든 일을 찾아서 해보려고 했고 배울 수 있는 게 없는지를 계속 고민하고 스스로 많은 것을 해보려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제가 일을 그만둔다고 했을 때, 내가 목표치로 한 돈을 모으고 일을 그만둔다고 했을 때 거기 사장님이 조금 더 같이 일해주면 안 되냐, 돈을 더 올려주겠다 이렇게 제안을 하시는 거예요. 좀 안타깝지만 제가 목표로 한 게 있기 때문에 그만두겠습니다 이렇게 일했는데, 일단은 제가 거기서 일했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점이 내가 좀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렇게 마음가짐을 가졌던 게 정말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들보다 조금 힘든 일도 내가 먼저 솔선수범하려고 했고, 이런 것들이 거기에서 좀 좋게 보였던 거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만약에 일반 강사들보다 조금만 다르게 행동을 하더라도 선생님들이 거기에 눈에 띄게 보일 거예요. 예를 들어 조금 센터가 지저분하다면 내가 먼저 청소를 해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내 회원이 아니더라도 다른 회원분들이 왔을 때 먼저 다가가서 인사해주고, 같이 일하는 직원들이나 아니면 대표님한테도 먼저 다가가서 인사하고 밝은 미소로, 이렇게 작은 사소한 것 하나가 그 센터에 정말 도움이 될 것이고, 그리고 남들과는 차별화된 모습으로 비춰질 거예요. 그러면은 선생님한테는 더 많은 일이 주어질 겁니다. 예를 들어 센터에서 수업을 늘리려고 해도 선생님한테 기회가 먼저 갈 거고요. 급여를 올려준다고 해도 제일 먼저 선생님을 먼저 기준으로 두고 급여를 올려주겠죠. 이렇게 그 센터에서 꼭 필요한 사람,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내 받는 것 이상으로 일하려는 마음가짐이 필요한 거고요. 그 센터에 정말 도움이 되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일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야기하면 좀 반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일하는 센터는 그렇게 환경도 좋지 않고 대표님도 별론 것 같고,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은 그 센터에서 내가 일하고 있잖아요. 그 센터에서 급여를 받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부정하는 순간 나 자체를 부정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면은 정말 즐겁지가 않을 거예요. 선생님들이 일하실 때 정말 즐거움을 갖고 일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또. 그래서 회원들한테 정말 도움이 되겠다는 마음가짐, 그리고 회원들이 가르칠 때 그 즐거움, 이런 걸 갖고 선생님들이 일하셔야 되거든요. 물론 거기 대표가 마인드가 좋지 않고, 그럴 수는 있어요. 그렇다고 내가 그것과 똑같이 행동하라는 법은 없잖아요. 나는 다르게 행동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대표가 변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렇듯 세상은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주변 반응도 많이 바뀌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 좋은 환경에 있더라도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 생각하느냐, 이거는 내가 스스로 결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그 센터에 도움을 주겠다는 마음가짐, 그리고 받은 것 이상으로 하겠다는 마음가짐, 그래서 필요한 사람에 대해서 더 많은 기회를 갖고 더 많은 일을 해보는 것, 그래서 그 센터가 돌아가는 시스템과 생리를 잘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 이것이 선생님들이 성장하는데 가장 많이 배울 수 있는 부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필라테스 강사, 운동을 지도하는 업으로 계속 일을 하실 거면 결국 누군가에게 고용돼서 일하거나 아니면 내가 나중에 창업을 하거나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된다면 어쨌든 회원과 아니면 같이 일하는 동료들과 관계 속에서 일하게 될 거예요. 그때 꼭 그 사람의 좋은 점을 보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그 일을 하면서 즐거움을 얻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절대 부정적인 생각이나 내가 왜 그렇게 해야 돼? 이런 질문 자체가, 이런 생각 자체가 선생님들을 힘들게 만들고 일을 즐겁지 않게 만들고 결국 돈도 벌지 못하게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어떻게 하면 더 도움이 되지? 어떻게 하면 더 즐겁게 일할 수 있지? 어떻게 하면 이 센터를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거기에 선생님들의 에너지를 투입해 보세요. 그러면 시간이 지나서 정말 선생님들의 인생이 정말 즐겁고 많이 성장해 있다는 걸 스스로 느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지금부터라도 받는 것 이상으로 한번 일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분명히 그러면 기회도 찾아올 거고요. 성장할 거고요. 재미있으실 겁니다. 꼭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럼 다음에는 제가 센터 운영자분들을 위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센터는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 제가 필라테스 센터 그리고 운동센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